국도인데 이런 국도 보셨는지 모르겠네요. 그죠?
어,
이게 지금 2차선으로 오다가 예, 갑자기 그냥 1차선으로 지금 가고 있거든요. 내비가 지금 안내해갖고 저번에도 이 길로 넘어갔는데 예, 오늘 또 이 길로 안내해갖고 이 길로 지금 넘어가고 있습니다. 이게 지금 영주로 넘어가는 길인데요. 예, 영월에서 김삿갓면에서
옆으로는 계곡이잖아요.
예, 요
잘 안 보이니까. 안 보이지, 그죠?
옆으로는 계곡인데
우와,
뭐 자전거 탄 사람들이 넘어오는데
오이. 어, 그러니까. 아, 이 고개는 다시는 안 넘고 싶었는데 또 넘네.
예, 이게 또 오늘 또 어떻게 하다 보니까 또 이 길로 넘게 생겼네요.
길이 좁아서, 그죠?
예, 길이 좁고 지금 여기는 길이 편하지만 저쪽 넘어가면은 예, 경사가 굉장히 셉니다. 이게 길 이름이 마구령이래. 마구령. 마구령 아시는지 모르겠네요. 이쪽에 사시는 분들이야 뭐 다 잘 아시겠죠, 그죠?
그죠?
영주 이쪽에 사시는 분들은 이 길을 많이 넘어 보셨을 테니까.
아, 그리고 뜻이 있을 것 같은데. 마차가 다녔었나?
글쎄요, 뭐 나는 뭐 이름 자체가 대박입니다.
옛날에?
마구령이라고. <laughs> 이름 자체가 대박이. 저희도 뭐 이 길 알고 가는 건 아니었어요. 저번에도 그냥 내비가 안내해서 갔는데 길이 장난 아니더라고요. 근데 오늘 또 이 길로 안내해가지고 이 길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.
근데 길이 이거 말고는 없을까?
이게 지금
저쪽엔 공사하던데, 그죠? 들어오는 입구 주변에.
이게 길이 질러가는 길이래 갖고 내비가 빠른 길로 안내할 때는 이 길로 안내하는 것 같아요.
어,
보니까 길이 장난 아니거든요, 여기. 그래 이 길로 다니는 거는 저희 추천하지 않습니다. 저희들도 오늘 뭐 그냥 내비 따라오다 보니까 여기까지 왔는데요. 길이 진짜 여기 보시다시피 차 한 대 딱 지나갑니다.
이쪽에는 괜찮은데 저쪽 너머가 문제네, 그죠?
예, 저 밑, 저쪽 너머가 경사가 세가지고 거기가 좀 길이 안 좋아요.
근데 오프로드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걸 한번 타셔도 괜찮을 것 같은데?
이건 오프로드는 아닌데,
오프로드는 아니지만 그래도 좋을 것 같은데?
예, 여기 또 나름대로의, 예, 요런 건 맛은 있죠.
일단 포장은 돼 있으니까.
예.
응. 나무가 너무 빼곡하다, 그죠?
예, 여기 숲이 엄청 우거진 것 같더라고요. 여름에는 여기 들어오면 굉장히 시원하고 좋을 것 같아요.
엄청 조용하다. 저번에는 차 두 대, 세 대 지나갔었나? 오늘은 아직까지 차는 안 지나간다, 그죠?
여기는 길이 살짝 좁네, 그죠?
예.
예, 요런 데서는 차 만나도 상관이 없는데, 아까 좀 전에 그런 데는 차 만나면 비킬 데도 없어.
그러니까 지금 차를 안 만나기를 하면서 올라가고 있어요.
여기는 괜찮아요.
여기는 괜찮지.
예.
저 밑에 넘어서가 문제더라고.
여기는 만나도 피할 데가 많은데, 이제 이 넘어가면은 좁아갖고,
여기 무너졌다. 여기가 뭔가 위에 안 나오지? 오, 정상 쪽에는 있네, 그지?
여기가 정상이에요.
여기 정상인데.
예, 여기가 마구령 정상.
여기 등산로 본데요?
잠깐만. 아, 백두대간 마구령이구나, 여기가. 예, 일로 백두대간이 지나가는가 봐요. 그래갖고 일로, 예, 사람들이 등산을 좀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.
예, 여기가 백두대간 등산 코스인가 봐요. 이리로 가면은 고치령으로 가는가 봐요. 8km 남았네. 지금부터는 마구령 내리막입니다.
길 너무 좁다.
예, 여기는 길이 좁아요. 이게 뭐 이거는 국도라고 할 수 없고 이건 그냥 저기 임도예요, 임도.
어, 임도.
<laughs> 예. 여기는 좀 넓네 그래도. 여기는 가드레일도 없습니다. 여기 떨어지면 그냥 <laughs> 여기,
오야, 근데 되게 헉, 높다.
예, 여기는 가드레일이 있는데 좀 전에 그런 데는 없어요. 아, 또 차 한 대 올라옵니다. 예, 비켰습니다. 아, 여기는 그래도 넓은 데서 만났네, 그죠?
네, 다행이다.
예. 좁은 데서 만나 놓으면, 예, 요런 데서 만나면 골치 아프다.
이건 겨울에 아예 못 다니겠는데?
겨울에는 힘들어요. 눈 살짝만 와도 위험 구간입니다. 여기. 차를 또 만났네요. 피할 데가 있나? 피할 데도 없는 것 같은데.
야, 또 온다.
예.
헐, 이런.
어우, 자시 빠질까 보네. <laughs> 예, 여기는
등산하러 많이 오는가 봐, 그죠?
글쎄요, 어려우는지는 모르겠어요.
저번에는 그때 짐 그때 트럭에 짐 잔뜩 싣고 올라왔었잖아. 어떤 차 한 대가. 기억나?
그러니까요. 예, 그런 차들 만나면 골치 아프다.
그죠? 응, 응.
그런 차들은 후진도 못하고 전진 뺏기 못하는데 내가 그럼 후진을 해야 되는데 내가 내려가는 차가 후진하기는 힘들잖아요, 또.
그쵸.
예. 그러니까 이런 데 만나면 골치 아프다니. 가드레일도 이게 다 돼 있지 않고 띄엄띄엄 돼 있어요.
그쵸. 응,
돼 있는 데는 돼 있고 또 안 돼 있는 데는 안 돼 있고. 요거는 길이 그래도 포장이 좋네.
응. 겨울에는 여기 좀 위험하겠다.
아, 위험하죠. 저 빠지면은
어, 어.
그냥 뭐 아웃이지, 아웃. 초보자들은 이런 데 차 끌고 올라오면 안 되겠죠.
어, 지금 저도 그 얘기를 하려고 <laughs> 그랬는데.
그죠?
초보자 여기. 아,
초보자들은 이제 차 끌고 올라오면 안 됩니다.
응,
예, 어느 정도 후진할 줄 알아야 됩니다. 이런 데 가려면.
아, 응.
야, 이런 그래도 넓은 데서 만났습니다.
생각보다 차는 좀 올라오네, 그죠?
오늘 꽤 올라오는데요.
어, 저번 주보다는, 더 많이 올라오는 것 같은데.
저번보다 더 많이 올라오는. 예. 네, 여기 완전 급경사 지역입니다. 급경사 지역. 예, 길 보세요. 이게 완전히 지금 내리막이거든요. <laughs>
초보자는 무서워.
초보자는 이런 길 오면 안 됩니다. 이제 거의 위험한 구간은 다 내려온 것 같은데, 그죠?
네. 네.
예, 거의 위험한 구간은 다 내려온 것 같아요.
예, 오늘 마구령. <laughs> 여기 임도도 아니고 국도인데 길이, 예, 거시기 합니다.
여기 인도라 해야 되나?
그래서 한번 찍어봤습니다. 오늘 샴발라 TV 이쯤에서 마치겠습니다. 아, 또 한 대가 올라옵니다.
와, 어떡하나. <laughs> 벌써.
또 한 대가 올라와. 괜찮습니다. 여기 길이 넓어갖고 이런 데서는 얼마든지 피할 수 있습니다. 이쯤에서 마치겠습니다.